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버 오팡이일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바운티 헌터를 써볼 건데요. 제가 여태까지 잠수를 탄 이유가 뭐냐면요, 영상이 찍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30 동안 헤매다가 겨우 찾았어요. 영상이 찍히는 걸. 자, 일단 바운티 헌터로 시작하는데, 이게 바운티 헌터가 2대2에선 진짜 사기예요. 만약에 바운티 헌터로 막 2대2에서 막 철검만 치고 딱 가기만 해도 그냥 무조건 승리예요. 자, 일단 우리 팀이 둘 다 바운티 헌터네요. 일단 표적이 저기 있고, 저는 돌칼 사고 러시 가겠습니다. 이길 수 있을까요? 블럭 사야 하나? 아니구나. 오케이, 갑시다. 달려! 자, 그림자가 오는데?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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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블럭 설치는 해봐지, 그러면. 해우리, 넌 뭐야, 나 왜 이래. 안 돼. 아, 저 녀석. 아, 잡아야 되는데. 저 녀석 잡아야 되는데. 아, 저 녀석 도도까지 탔어. 저 녀석 빨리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100% 위험. 간데 왜 낙사 아니야. 아, 저거 지금 1분 돼가지고 기지에서 한 번도 안 나왔던 얘가 있잖아요. 제 표적. 얘 뭔가 가죽 갑바 맞췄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오케이. 그냥 갑시다. 블럭을 입고 들어가자. 야, 가죽 갑바에다 다카를 내봤지? 잠깐! 안 돼. 우리 팀이 과연 저놈을 이길 수 있어. 이기네?
이렇게 인정했네? 오호, 나이스. 저 녀석 다 칼 들고 있던 녀석 아닌가? 저 녀석 내 표적이다. 자, 잡으면은 제가 철 하나에 2에메랄드 들고 있습니다. 잡았더니 31이랑 에메랄드 3개를 더 줬네요. 그럼 바로 가죽 카페에다 다칼 사야지. 우리 팀은 왜 잠수야? 잠수 타지마, 우리 팀. 왜 잠수냐고. 아니지, 그냥 처먹는 거구나. 아, 티어 올라갔으면 좋겠다. 그치, 우리 팀. 오, 철갑바 나이스. 하지만 아주 초라한 나무칼. 그럼 나도 가죽갑바 맞추고 러쉬를 들어가자. 길을 열어놨고. 아, 표적이 저기 안에 있는데. 자, 앞까지 왔습니다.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자, 이 녀석도 다칼인데 왜 나만 떨어지는데. 다시 가자. 나무칼이어도 상관 없다. 내 실력 왜 이렇게 똥됐어. 다시 돌칼 사고 러쉬 가자. 오, 우리 팀 철갑바 역시 이길 줄 알았어. 싸우자. 내가 질 것 같냐. 돌칼인. 오, 지까지 치겠다. 오케이. 와, 한 대만 더 때리면 죽었다. 그럼 여기서 에메랄드 얌얌하고 기지 가서 철갑바 맞춘 다음에 죽여야지. 가 아니라 잡아야지. 어오. 역시 낙사 데미지 안 받고 사는 게 너무 좋아. 낙하 데미지 받으면 좀 그래. 일단은 혹시 위험하니까 다칼부터 사야 되겠지? 아니야, 철갑 살 때 같이 살까? 아니야, 다칼이랑 풍선 먼저 사자. 아, 내가 이렇게 먹는 사이에 쟤네들도 철갑 맞추면은, 아, 근데 돌칼 아니면 나무칼일 수도 있으니까. 대충 그거예요.
대충 싸지면은 우리 팀 다이아가빠 나이스. 쟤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주먹으로 때리는 것 뿐이야. 쟤는 주먹으로 때리는 건데 나는 제가 가죽 갑바 입었을 때 나무칼로 때리는 거랑 똑같아요. 아, 속도 올려야지, 속도 올려야지. 오케이, 컷. 오, 깜짝이야. 오, 우리 팀인 줄. 우리 팀아, 잡으러 가자. 우와, 2단 점프. 황홀한 2단 점프 나이스. 오케이, 에메랄드 들어갔고. 우리 팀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는 우리 팀이 나이스 승리. 우후. 승리. 우후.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